자, 사의 삼 번 x equal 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. 무슨 말이냐? f prime 일을 구하라 이런 말이지. 그러면 미분해주면 되죠. 얘는 곱하기식이네. 그러니까 앞에 거 한번 미분해주면 이 엑스 하고 뒤에 거 그대로 즐겁게 써주고요. 더하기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써주세요. 미분해주세요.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끝. 여기다가 x값 우리 일을 대입해주면 되겠네. 일 대입하면 이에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오에다가 더하기 그 다음 요거 일 더하니까 사가 되고요. 그 다음 삼 더하기 사가 되네요. 전부 계산해주면 사십사. 빙고 끝. 자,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미분을 해주면 얘는 세 개네. 하나씩 차례로 해주면 돼. 앞에 거 미분해주면 이 엑스 하고 뒤에 거는 그대로 다 써주고 삼 엑스 플러스 이 더하기 그 다음에 가운데 거 미분해줍니다. x제곱 플러스 일하고 가운데 거 하면 이가 돼서 삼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그 다음에 앞에 거 가운데 거 그대로 써주고 제일 뒤에 거 미분해주세요. 곱하기 삼. 그리고는 우리는 x값 일을 대입해주세요. 미분계수 구하라 하니까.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일을 해주면 얘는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사가 되네. 더하기 다시 또 일을 대입해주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가 되고 더하기 다시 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전부 계산해주니까 오십팔. 끝. 간단하게 끝났습니다. 넘어갈게요.